그래요? 그 이 층 의자 그쪽으로 삼 층 의자 해도 된대요?
음. 어머, 웬일이야.
아직 못 물어봤어요?
예쁘다. 어머, 꽃 속에 꽃이에요.
아,
그죠?
처음에는 이렇게 피더라고요.
아, 이게 석류꽃 같다.
이것만. 이것만 이렇게 폈어요.
아, 그것만?
그랬더니 이렇게 뭐가 이렇게 못 쳐오더니 이렇게 커더라고요. 저는 이걸 씨가 맺힌 줄 알았더니 이게 또 이렇게.
그러네. 어머, 이런 거 집에 하나 키우면 좋겠다. 그죠?
근데 잘 커요. 생각보다 아주 이렇게.
아, 아, 이거는 이거 떼서 또 심으면 또 나겠다. 그죠?
모르겠어요. 저는 식물에, 식물에 대해서 그렇게 나는 고사하지 않아서.
그런 성질 같아요. 와, 어, 이거 진짜 예쁘다.
음, 제일 처음에 이렇게 피다가, 그 다음에 이렇게 피다가, <laughs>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꽃이.
네. 네.
어머나, 이거.
태안교육청 민원실에 이렇게 예쁜 꽃이 있으니까 되게, 어,
여기다 뭘 좀 채워줘야겠다. 여기가 이제 허전해진다. 이게 밖으로 막 이렇게 뻗어나니까.
그러네요.
뭘 채워줄까, 여기다가.
보는 사람들 마음도 되게 편안하고 따뜻해지네요. 그죠?
음.
오늘 입춘이라서 더 그런 것 같지 않아요?
이렇게 이렇게 계속 자라고 있어요. 이렇게 잘 자라요. 처음에 이만한 거 하나 사다 놨었거든요.
아, 그래요? 어, 이거 딱 이렇게 떼가도 좋겠다.
음.
그죠? 이거 팔걸?
모르겠어요. 그게 클려나, 클려나 못 클려나 몰라가지고.
어, 이거 떨어졌다. 이거 부러졌네? 부러졌다. 어머, 이사 가자.
죽을, 죽을지 어쩐지 몰라서. 근데 이렇게 생각보다 계속 이렇게 나고 있어요. 이렇게.
그러네.
이렇게.
아니, 이게 왜 부러졌을까? 지나가면서 부러졌나 보다. 여기 봐봐요. 부러지면 여기 묻으면 또 나는 거야. 이게 성질이 이런 것 같아.
아, 음. 여기도 이렇게 계속 이렇게, 아,
예쁘죠? 음.
이렇게 예쁠 수 없어. 난 진짜.